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음향팀 마이크 이펙트 좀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하는 슈퍼맘이죠 제1대 미스트롯 선 가수 정미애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뭐라고요? 이쁘게 나와요? 아우 살더 빼야겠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laughs> 네, 제가 어, 다이어트를 좀 열심히 해가지고 어좀 방송에서 보던 거랑 조금 다르죠? 네, 조금 더 이뻐졌습니다. 네, 원래 이뻤는데 조금 더 이뻐졌어요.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 참 힘듭니다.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예. 네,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 오늘 구미 푸드페스티벌 이렇게 정미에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해드릴 수 있는 건 아주 신나는 노래, 즐거운 노래. 여기 분위기 잘 만들어드리고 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위해서, 이 시간을 위해서 뭘 해주시면 될까요? 박수와 감성. 혹시 저기 지금 하늘 보셨어요, 오늘? 달이, 아까 내려오는데 달이 너무 예쁘게 떴어요. 오늘 정말 이 시간이 여기 계신 여러분들한테 정말 기억에 남는 그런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대에서 혼자 놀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 앞에 조금 있다가 잠깐 내려갈 건데 안전 잘 지켜주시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만큼 오늘 이 행사가 어 조금 크고 아주 어 좋은 그런 행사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려면은 그렇게 기억에 남으려면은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안전하게 잘 어. 음 지키셔서, 안전을 잘 지키셔서, 뭐, 크게 뭐 다치시는 일도 없고, 크게가 아니라 작게라도, 어찌됐든 잘 마무리 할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곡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곡은요, 진성 선배님의 곡을 제가 한번 준비해봤어요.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어르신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을 해서, 곡이 약간 연령대가 조금 높습니다. 그렇지만, 뭐, 다 즐기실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진성 선배님의 님의 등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So you 어때요? 정리에 잘하죠? 네, 감사합니다. 어, 춥진 않으세요? 아, 다행이십니다. 어, 지금 이거, 진짜 나무죠? 와, 정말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분위기 너무 좋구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어, 많이 많이 환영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제가 세 번째 곡불러드릴 건데, 잠깐 여기 앞에 내려갈 생각이에요. 네, 안전을 꼭 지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뭐 사진 찍고 싶은 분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가까이 다가갈게요. 절대 밀지 마시고요. 그 자리에 가만히 계셔 주세요. 아시겠죠? 자, 세 번째 곡은요. 어, 이천훈 씨가 불러 가지고 진짜 많이 뜬 곡이 있어요. 원래는 이성훈 선생님 곡인데 무슨 노래일까요? 진도배기 맞습니다. 진도배기 사실 너무 유명하잖아요. 중간중간에 진도배기, 진도배기가 계속 나옵니다. 요거 주고받고 잘해주시면은 진짜 너무 즐거울 것 같습니다. 자, 진도배기 한번 가볼까요? 자, 음악 주세요. 감사합니다. 打起！请告给你告别，请告别。 마지막 곡이 남았거든요? 마지막 곡만 하고 갈까요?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마지막 곡으로 원래는 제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앞에 세 곡을 다 다른 가수님들의 노래를 준비했는데 마지막 곡으로 제 노래를 준비했었는데 그러면은 요 곡을 하고 앵콜곡으로 또 마지막 곡 하나 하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미는 구미는 사실 뭐 저한테는 뭐 고향 같은 그런 도시입니다 왜냐면 제가 고향이 어딘 줄 아세요? 대구 맞습니다 대구에요 저는 대구에서 태어났고 대구에서 20대를 보내다가 이제 가수의 꿈을 갖고 서울을 갔는데 그래서 어릴 때 민요를 전공했었거든요. 국악을 전공했어요. 그래가지고 구미에 제가 공연을 참 자주 왔었어요. 어릴 때 민요 공연을 정말 자주 왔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구미는요, 뭐 저의 뭐제 2의 고향이라고 해도 뭐제 2의 고향이라고 해도 뭐, 어 네, 고향이라고 해도 뭐어 당연한 것 같은 그런 좀 친정 같은 그런 분위기에. 네. 부입니다얘 뭐라고요? 제 1고양이요? 어, 어. 제 1고양은 대구예요. 어쩔 <laughs> 수 없어요, 그는 부모님이 아직 대구 사셔가지고. 근데 제2 고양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어, 그렇게 대, 어, 구미가 좋다는 얘기를 이렇게 빙빙 둘러서 했어요. 구미는 너무 좋구요. 어 um, 이제 날씨가 많이 많이 추워지고 있어요 많이 어, 건강도 많이 많이 지키시고 어, 사실 저도 얼마전에 뭐좀 건강이 안 좋긴 했는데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음 인간극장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많이 아팠어요 근데 이렇게 또벌떡 일어섰습니다 네 사람이 그렇더라구요 네뭐 이런 일 다 있어요. 그렇지만은 강합니다. 사람이 참 강해요. 언제든지 이렇게 주위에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으면요 일어나게 돼 있어요. 진짜 늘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음뭐 구미는 올해는 뭐 다시 올지는 모르겠지만 남은 남은 2023년도요 음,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겁게 그렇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